안녕, 오선생이야. 로또 맞은 후기야. 내가 드디어, 어? 드디어 로또가 됐어, 내가. 어? 로또가 됐다고, 로또가. 내가 사 등. 뭐야, 뭐야. 몇 달 전 꿈을 꿨단 말이야. 그 꿈에서 숫자가 딱 다섯 개밖에 안 나오는 거야. 알다시피 로또는 숫자 여섯 개가 맞아야지. 일, 십일, 이십일, 삼십일, 사십일. 뭐 일자릿수로 쭉. 그래서 이거다 싶었지. 근데 지금 말한 거 보다시피 숫자 하나가 비잖아. 그때 여친이 숫자 뭐 얘기를 하나 해줘서 그걸 썼단 말이야. 그게 결국 사 등이 됐어. 그래서 어떻게 돼? 여친이랑 나는 점점 로또에 빠져들게 되지. 일주일에 꼭 오천 원씩 여친과 나 이렇게 만 원어치씩 샀단 말이야. 뭐 결과는? 몇 달 동안 계속 꾸준하게 로또를 사오고 있는데 끼케야 오 등 몇 번 되고 말았어. 일주일의 행복이긴 해. 이 로또 되면 집 사자, 차 사자, 건물 사자. 참 꿈도 야무져. 이젠 하다 하다 멱살잡이 하면서 꿈을 꾸란 말이야. 어? 번호 꿈을 좀 꾸란 말이야. 윽박 지르고 머리카락 쥐어 뜯으면서 꿈을 꾸란 말이야. 어? 숫자 꿈을 꾸란 말이야. 라고 장난을 쳐. 그래서 뭐 그 결과는 내 구독자님들 원기옥 좀 모아봐. 오선생 로또 좀 돼보게. 인생에서 일 등 한 번도 못한 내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 등 로또밖에 없어. 이 유튜브 포기 안 하는 것처럼 이 로또도 절대 포기 안 해. 언제 될 거야 로또 일 등? 어? 언제 될 거야? 현기증 나. 빨빨 되란 말이야. 될 거면 빨빨 되란 말이야. 원기옥 좀 모아 빨리. 안녕.